안녕하십니까. 지식산업센터 전문기업 지산의 박희성 대표입니다. 이천이십 년 팔월 이일 주일 새벽입니다. 출근길도 아니고요. 어제 토요일 그저께네요. 금요일 새벽에 나와서 <laughs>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아, 참 일이 뭐 이렇게 많으냐라고 할 수 있지만 참 이렇게 새로운 것들 고민하고 계획하고 준비하고 기획하고 뭐 이런 것들 하느라고 맨날 바쁩니다. 근데 그 모든 과정들의 고민에는 사실은 지식산업센터만 있습니다. 저는 지식산업센터만 고민하고 지식산업센터만 바라보고 시장을 파악하고 흐름을 보고 그런 일을 합니다. 그런 것만 준비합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모든 생각이 지식산업센터에만 갇혀 있는 것 같아요. 더 이상 다른 일 생각을 하지 않고 지식산업센터, 시행사하고 만날 때는 어떻게 하면 지식산업센터를 좀 더 매출을 올릴 수, 올릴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들, 그 다음에 뭐 대행사로서는 어떻게 하면 또 이 물건을 경쟁력 있게 만들어서 잘 팔 수 있을까 하는 이런 고민들, 이런 고민들의 일환으로 오늘은 가면서 이제 너무 지식산업센터가 비싸졌잖아요. 너무 많이 비싸지고 토지가가 거의 뭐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라가고 있어요. 뭐 예를 들어봐도 사실 제가 엊그저께 뭐 성수동 에스케이브이원을 좋다고 얘기했는데 그 부지가 삼 년 전에 평당 삼천삼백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삼 년 전에 삼천삼백만 원이었던 성수동의 준공업지역 토지가 이천이십 년 현재 토지가가 얼마일 것 같으세요? 거의 가장 싼 데가 칠천, 팔천, 일억 넘게 부르는 것도 다반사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이제 이런 만약에 부지가 나와서 지식산업센터를 짓는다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얼마를 받아야 될까요? 그러니까 분양가가 뭐 천정부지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런데 천정부지로 지식산업센터의 분양가는 올라가는 반면 늘 얘기를 드렸듯이 임대가는 보합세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들어가야 할 최종의 해결자는 기업체고 기업체가 임대를 맞춰야 된다는 개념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토지값은 계속적으로 올라갔는데 임대가는 보합세다. 그러면은 앞으로는 뭐 자명한 거 아니에요? 앞으로는 지식산업센터에 대한 투자자는 뭐 더 줄어들 수밖에 없죠. 왜 그러냐면 투자자 자체가 돈을 바라보고 이렇게 수익을 바라보고 들어갔던 사람들인데 그 수익이 안 된다고 봤을 때는 투자의 메리트를 못 느끼는 거죠. 지금 현재 이 시점이 단기적으로 어떤 정책적인 변화로 인해서 이렇게 돈에 갈 곳을 잃어서, 그래서 지식산업센터를 쳐다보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이렇게 수요가 늘어나서 조금은 잘 돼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조금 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근원적으로 좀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죠. 임대가가 올라가든 대한민국 경기가 좋아져서 기업체가 돈을 잘 벌어서 뭐 많은 임대를 부담을 하고도 지식산업센터에 쓸 수 있게 되든, 아니면 지식산업센터 자체가 어떤 그 모양새를 전혀 다른, 조금은 더 플러스된, 조금은 더 기업하기 좋은 어떤 형태의 모습을 띄어서 뭐 자체적으로 임대가를 올릴 수 있는 이런 컨디션을 만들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근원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그래요. 이제 지식산업센터가 사실은 최근에는 신규 분양하는 곳이 천칠백, 천팔백, 천구백, 이천까지도 얘기 나오는 곳이 있어요, 사실은. 그렇게 되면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 사실은 뭐 이천만 원까지 근접한 이 분양가를 사서 임대를 줘서 수익을 벌 수 있을까? 마이너스 금리로 가면 가능할 수 있겠죠. 이자를 안 내면. 이자를 안 내면 쉽게 얘기하면은 뭐 임대를 준 월세 금액이 다 내 수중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가능한 이야기겠죠. 근데 그거는 이 금융이라는 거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고, 상황에 따라서 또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이 전체적으로 이 자본주의의 시장이 계속적으로 저금리만으로는 가지 않았어요. 또 어떤 변화를 주긴 줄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게 단기간에는 아니라는 거지만, 그러면 어떤 부분으로 이렇게 이 고분양가를 사려는 사람들에게 납득을 시키고 어떤 부분으로 이거를 조금 더 임대가를 많이 받을까? 그거에 대한 복, 그 보관은 뭘까라고 여러분 생각, 여러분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은, 여러분들이 만약에 고분양가가 나왔는데, 아, 그래도 나는 저거 사, 저게 사고 싶어. 그래도 나는 저걸 사면 돈이 될 것 같아. 그렇게 되는 거는 어떤 케이스라고 생각하세요? 음, 이제는 진짜로 고분양가를 받고 납득이 되고 이렇게 투자자들이 선택할 수 있는 핵심은, 핵심은 일단은 그거에 들어가는 핵심은 대한민국 넘버 파이브 정도?
가장 A급, 가장 좋은 건설사에서 지어야 되는 게 가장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고분양가로 가면 갈수록 고급화되고 차별화되고 어떤 이런 부분들이 들어가지 않고서는 이 부분을 감당해낼 수는 없습니다. 앞으로는. 이제는 저는 제가 사실은 이 부분, 이 다음 보드 버전이 이 고급화 차별화 전략이라고 나는 얘기를 드렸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 다음 버전이 다시 아파트형 공장, 다시 실수요 기업이라고 얘기를 드렸어요. 저는 이제 그렇게 갈 거라고 보거든요. 이제 너무 고분양가가 되면 이제 투자자들이 못 사요. 그게 됐을 때 기업체는 대출 부분이 높고 어차피 사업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높은 분양가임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뭐 내가 사업을 해야 되는 공간이니까 이렇게 분양을 받아서 들어갈 수 있는 이런 형태, 이런 형태가 될 거라고 저는 예상하거든요. 근데 앞으로는 분명히 그런 식으로 메이저 건설사에서 잘 지어서 그 다음에 그, 그 안에 들어가 있는 편의시설이나 커뮤니티 시설이나 아니면 편의 뭐 그 외에 그 기업체들이 이용할 수 있는 이런 시설들에 대해서 조금은 특화시키고 조금은 좋은 부분으로 만들어서 그거를 어필해서 고분양가로 넘어가는 전략, 이 방법 말고는 거의 이천만 원에 육박하는 이 분양가를 감당해낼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누구나 생각이 같아요. 누구나 생각이 같은데 이제 이 컨셉에서 어떤 컨셉이 나오느냐, 어떤 모습이 나오느냐가 관건입니다. 더 이상의 더 나올 거는 없다고 봐요. 제가 봤을 때 지식산업센터에서 그런 형태로 더 진화되고 변화되지 않을까. 그런데 여기서 이제 임대가를 어떻게 더 받을 수 있을 것인가. 이 임대가. 임대가를 받아야만 이천만 원까지 가게 되면 임대가가 지금 지식산업센터 개념으로는 대한민국 서울, 수도권 서울을 막론하고 오만 원이 넘어가는 곳이 거의 전무하다시피 없는데, 오만 원이 넘어가고 육만 원, 칠만 원 받을 수 있는 임대가를 받을 수 있는 이 보관이 일이 되는 지식산업센터는 어디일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어떤 부분을 충족시켜 줘야 하고 어떤 부분을 기업체에게 충족시켜 줬을 때 이게 이렇게 받을 수 있을까? 제가 맨날 저녁에 고민하고 하는 일이 이런 일이에요. 여러분들은 뭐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좀 한번 알려주세요. 저도 좀 여러분들이 얘기해주는 힌트를 가지고 조금 좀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투자자고 여러분들은 다른 부동산들을 많이 알잖아요. 근데 저는 지식산업센터밖에 모르니까, 그러면 어떤 시설이 더 들어가고 어떤 부분이 충족되어지고 무엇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만약에 평당 이천만 원짜리 지식산업센터가 나온다고 하면 사실 건가요? 그거에 대한 댓글, 댓글 좀 한번 달아주세요. 그러면 제가 저도 그러면 좀 뭔가를 제안하고 뭔가 만들고 할 때 좀 여러분들의 이야기가 조금은 도움이 되고 제가 조금 더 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거 좀 댓글 좀 달아주세요.
들어갈랍니다. 이제 어제 금요일 날 새벽에 나와서 들어가니까 이제 들어가서 마지막 또 오늘 주일이니까요. 또 꼭 해야 될 일이 있잖아요. 주일은 주일이니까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또 지내고 오늘 또 평안하게 보내시고요. 또 내일 월요일 날 또 활기차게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지내십시오.